오늘 주간 경기들 일본 야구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월의 마지막 날이죠. 예, 마지막 마무리를 좀 잘해야 하는 게 또 중요하겠죠. 예, 어제 주간은 조금 아쉬웠어요. 예, 일본 야구도 좀 틀려가지고, 예, 에스에스지만 이겨줬으면은 올킬에다가 어, 일본 야구 중배당까지였는데 스스지가 어제 참 경기를 좀 그렇더라고요. 실수도 많고, 예, 찬스도 다 날리고 불펜에서 우위도 보여주질 못했고, 예, 경기력이 좀 아쉬웠다. 예, 근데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킬로, 예, 잘 가져왔습니다. 어제 제 코멘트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마인을 안 보기가 어려운 경기가 너무 많았고, 예, 사실 마인 들고 가고 제가 정배 조합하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는데, 어, 나름대로 뭐 확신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조합을 했겠죠. 예, 보통 저는 이제 언어바라든지 역배가 보이면은 역배를 하나 끼운다든지 이런 조합을 많이 하는데, 아무튼 좋은 선택이었고 올킬로 잘 가져왔다. 자, 어, NPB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오월 패키지, 예, 좀 저렴하게 올라왔으니까 여러분들 sooptv 오셔서, 예, 많이 구매를 오늘 저녁까지 올려놓을 거니까, 예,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길 바랬고, 야구는 오월달, 유월달 첫 달 지나고가 제일 피크예요. 예, 모든 스포츠가 좀 그렇긴 하지만 첫 달이 지났을 때가 제일 피크다. 음. 따봉절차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일본 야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미우리 히로시마. 히로시마는 지금 사 연패에 빠졌습니다. 저, 예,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홈원정 차이가 조금 심한 편이긴 한데 지금 원정에서 사 연패를 달리고 있다. 이 사 연패 중에 세 경기는 전부 한 점 차 승부거든요. 예. 히로시마의 장점은 한 점 차 승부에 강한 측면이 좀 있죠. 예, 불펜도 나름대로 괜찮은 편이고 올해는 조금 좀 그렇긴 하지만, 어, 수비도 좋고 한 점 짜내는 야구가 잘 되기 때문에 한 점 차 승부에 좀 강점이 있는데 지금 계속 한 점 차 패배를 당하고 있다. 어, 사 연패고 한 점 차 패배 세 경기. 요미우리는 요즘 뭐 투타 밸런스가 아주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캐비지가 최근에 좀 복귀를 해가지고 타격감이 좀 좋아요. 예, 캐비지가 타격감이 좀 좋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타순이 좀 살아나는 듯한, 어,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아, 확실히 상위 타선만큼은 좋고, 그리고 요미우리는 딱 그거죠. 리드를 잡으면 어지간해서는 지지 않는다. 음, 어지간해서는 그런 부분들을 올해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렇죠. 원래 이제 히로시마라는 팀의 특성 자체가 홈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팀이잖아요. 그죠? 예, 근데 작년하고 올해는 컨셉이 좀 다르죠. 작년에 홈에 특화된 이유는 수비력이 좋고 투수력이 좋고 쥐어짜는 야구가 잘 돼서인데, 올해는 홈에서 빠따를 잘 쳐요. 홈이 투수구장인데. 어, 좀 의외이긴 하죠. 예, 근데 원정 가면은 이상하게 좀 연결이 좀 잘 안 돼. 어, 원정 가서도 안타는 많이 치는데 득점은 나가는 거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어, 이런 모습들이 좀 꾸준하게 있는 게 올 시즌 히로시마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선발은 야마자키 이오리, 오세라 다이치가 붙습니다. 야마자키 이오리는 지금 뭐 엄청난 페이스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야구에서 에이스가 실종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죠. 어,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도 에이스급 선수들이 다 무너지고 있고, 일본 야구도 마찬가지죠. 다카시 히로토, 사카, 사이키 히로토, 예, 그리고 잘 던지던 어제 그 좌완 친구도 좀 무너졌고, 어, 아무튼 야마자키 이오리는 뭐 리그 에이스급 모드라고 해야 되겠죠. 작년에 잘 던졌던 선수들이 전부 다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삼 승 무패, 이알에이 빵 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작년에도 시즌 초중반은 뭐 계속 잘하긴 했어요. 예, 작년에도 이 점대, 재작년에도 이 점대. 어, 어쨌든 작년 시즌 말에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었지만은 시즌 초중반에는 작년에도 괜찮았다. 어, 기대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상대 전적이 조금 좀 아쉬운 편인데, 히로시마 상대 전적이 제가 작년 시즌 말에 좀 안 좋았다고 했잖아요. 예, 딱 그 기간에 좀 만나긴 했거든. 팔월 달에. 음, 히로시마 상대로 오 실점, 칠 실점 하면서 조금 안 좋았던 기억들이 좀 있다. 어, 근데 요거는 좀 감안은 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때 야마자키 이오리가 워낙 안 좋았던 구간에 있었었고, 어, 시즌 초중반에는 작년에도 좋았다. 올해 출발도 너무 좋은 상태다. 오히려 너무 잘 던지고 있는 게 살짝 걸리지, 어, 이오리는 그래도 조금 더 믿어볼 만하지 않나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세라 다이치는 작년에도 이제 꾸역꾸역 투로 나름대로 일 점대로 마무리를 좀 잘했는데요. 올해도 좀 비슷한 흐름인 것 같고요. 근데 확실히 작년 대비는 저는 구위가 조금 더 떨어진 느낌을 좀 받아요. 그래서 작년보다는 이 꾸역투가 조금은 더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삼진 비율도 작년보다는 조금 좀 떨어져 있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들. 일단 시즌 초반은 뭐 좋아요. 예, 일 실점, 일 실점, 이 실점, 일 실점. 이닝 잘 먹고 있고, 예, 소위 꾸역투를 잘 해주고 있는 시점이다. 이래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미우리 상대 전적은 좀 괜찮은 편인데, 아, 아주 좋은 편인데 원정 성적이 조금 좀 아쉽거든요. 예, 이런 부분들이 살짝 리스크를 할 만한 것 같습니다. 선발은 둘 다 기대치가 있고요. 예, 최근 기준으로, 어, 일단 상대 전적까지 좀 감안을 했을 때도 이오리가 그래도 조금 더 기대치가 좀 있지 않나 정도 생각하는 매치업인 것 같기는 하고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히로시마가 연패 장줄, 어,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살짝 좀 거슬리는 부분은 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예, 그래도 요미승 볼만하지 않나, 어, 생각이 듭니다. 요미승의 오 점 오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보는 이유는 상대 전적 때문이에요. 예, 이오리가 상대 전적이 좋지 않았다. 음, 그리고 오세라가 이 요미 원정에서 좀 좋지 않았다. 다음은 야구. 야구 대 요코. 어제 경기는 육 대 일로, 예, 요코하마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야쿠르트가 조금 좀 골치가 아파요. 그죠? 올 시즌 좋게 볼 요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지금 칠만한 선수 빠따 셋, 뭐 오스나, 산타나, 야마다 다 고만고만하고요. 예, 요즘 좀 치기는 하는데 용타들이 나가오카 빠진 것도 좀 많이 아쉽다 할 만한 것 같고, 예.
요코하마는 이제 연패 좀 달리다가 간만에 연승을 좀 달리고 있습니다. 선발들이 좀 다 잘 던져줘가지고, 예, 요코하마의 그 불안한 불펜들이 많이 드러나지 않았다, 이렇게 좀 볼만한 것 같은데, 최근에 불펜들도 은근히 조금 막아주긴 합니다. 예, 뭐 이세, 윅, 그리고 하야테가 좀 괜찮아 보여. 던지는 걸 보면 하야테가. 나카가와 하야테 이 친구는 이제 선발 불펜 왔다 갔다 하는 친구고, 작년에 이제 선발로도 좀 나왔었는데 지금 폼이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하야테가. 그래서 일단 요코하마 불펜을 뭐 믿을 수는 없는 팀이지만 지금 롯데랑 좀 비슷한 느낌이죠, 그죠? 예, 롯데 불펜 믿을 수 없지만 최근에 그런 대로 돌아간다. 어, 딱 요코하마가 그 정도 상태인 것 같아요. 어, 올해 즉 야쿠 선발은 야마노 타이치 이 선수는 이제 홈에서 어지간하면 던지게 안 하는 선수죠. 예, 참 피티에스디도 좀 있는 선수고, 예, 작년에 히로시마전이었나? 어, 뭐 진짜 개그치 털린 적이 한번 있어가지고 일 점 일 이닝 구 실점. 이때 이후로 웬만하면 좀 안 던지게 하고 홈에서 성적도 좀 안 좋아요. 근데 올해는 일단 뭐 출발들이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예, 홈에서 두 경기 했고 육 이닝 이 실점, 육 이닝 사 실점. 육 이닝 사 실점 한 경기도 잘 던지다가, 어, 마지막에 런 하나 막아짜가지고, 어, 팍 뛰었는데, 일단 작년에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니야, 확실히 홈에서. 예, 근데 그렇다고 또 높게 칠 것도 없다고 봐요. 예, 두 경기에서 홈런을 두 방이나 맞았잖아. 구위가 좀 약한 선수기 때문에 그래도 작년보다는 낫다. 그냥 딱 이 정도. 요시노 미츠키 작년에 데뷔한 선수고요. 예, 작년에 여덟 경기 등판해서 삼 승 이 패, 이알에이 사 점 일구 던졌습니다. 아직 뭐 일 군에서 좀 데이터가 좀 많지 않은 선수라 가지고 탁탁 말씀드리기 좀 그렇긴 한데, 일단 일 군 레벨에서 삼진을 좀 많이 뽑는다는 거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좀 볼만한 요소 같아요. 예, 이닝당 거의 삼진 하나 뽑거든요. 이 정도면은 좀 쉽지 않아. 어, 이 정도 뽑기 진짜 쉽지 않은데 신인 선수가 이 정도 뽑는다는 건 긍정적으로 봐줄 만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신인 특유의 볼질 조금 있는 편이고, 어, 오늘 또 원정을 가야 되잖아요. 그것도 진구 원정을. 예, 이런 부분들은 리스크를 할 만하겠죠. 예, 작년에 야쿠는 두 번 만나가지고 오 이닝 이 실점. 이게 진구에서의 경기였어요. 잘 던졌죠. 진구에서 이 정도면. 음, 홈에서는 사 이닝 삼 실점. 어, 선발들은 그래도 꼬만꼬만하고, 예, 미, 요시노 미츠키도 조금 좀 기대되는 요소는 좀 있어 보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 어, 아이고, 이거, 이 배당을 안 올려놨구나. 어, 팔 점 오를 좀 받았는데, 아무래도 뭐 신인급 선수가 진구에서 던지기 때문에, 어, 조금 좋게 볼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예, 흔들리면 또 크게 흔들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가지고. 그리고 어제 화요일이긴 한데 양팀 모두 불펜 소모도 조금 좀 있었던 터라, 어, 선발들의 이닝 히팅 기대치도 좀 떨어지고, 경기는 좀 진흙탕, 흙탕물 싸움이 좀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팔 점 오 바에 요코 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빠따 기대치 요코가 좀 낫다. 음. 빠따 불펜 모두 요코가 기대치가 좀 난 것 같아요, 최근 기준으로. 예. 근데 요코도 불펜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 몰라가지고 이놈 자식들.
다음은 주니치 한신. 주니치가 아주 홈에서, 예, 잘하고 있습니다. 육 승 일 무 오 패. 홈에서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어, 플러스 하나뿐이긴 하더라고요. 어제 사이키도 털어먹고. 참 올 시즌 전 세계 야구가 진짜 에이스들이 너무 털리니까 에이스를 믿고 들어가기가 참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 예, 한신은 한심이 모두 했고, 예. 자, 오늘 유다이 오노 몬베츠가 맞붙습니다. 유다이 오노 올 시즌 딱 두 경기밖에 등판을 하지 않았고요. 히로시마전 육 이닝 무실점, 네, 그리고 요미우리전 오 이닝 사 실점 이 자책 요렇게 했다. 어, 로테를 조금 뜨문뜨문 줄 생각인 것 같더라고요. 예, 지난 등판은 정상 로테였는데 오늘 등판은 로테를 지금 십일 날, 어, 십일 날하고 쭉 쉬고 다음 로테니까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있는 선수다 보니까 좀 배려를 해주는 것 같아. 어, 제가 생각했을 땐 아무래도 홈 위주로 좀 던지게 하지 않을까. 어, 그리고 로테를 좀 충분히 좀 띄엄띄엄 주지 않을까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선 두 경기도 홈이었고, 예, 오늘 경기도 홈에서 일정입니다. 꾸역투를 하는 선수인데 진짜 뭐 저는 신뢰는 할 수 없다고 봐요. 유다이 오노는 구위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나마 뭐 반테린 돔에서 던지면 조금 낫기는 하겠지만은, 어, 되게 위험해 보이긴 해. 항상 던지는 거 보면은 어, 개꾸역투 느낌이 좀 있습니다. 한신전 상대전도 좀 좋지 않았다. 한신같이 좀 파워가 좋은 타자들이 많을 때는 큰 거에 대한 리스크가 좀 올라가겠죠. 예. 작년에도 사십사 이닝 던지면서 피홈런이 다섯 방이었으니까 이닝당 피홈런이 하나를 훌쩍 넘어가는 거죠. 예. 몬베츠, 예, 올해 또 야심차게 키우고 있는 이제 선발 자원이죠. 예, 자원이고. 올 시즌 네 번의 등판은 전부 원정에서만 등판을 시켰어요. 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겠죠 뭐. 예, 네 경기 등판해가지고 이알에이는 이 점 공팔로 괜찮다. 음, 음, 죄송합니다. 근데 조금 더 검증이 필요하겠죠. 예, 볼질도 좀 작은 편이 아니고, 그리고 이 젊은 선수들이 오픈발이 좀 있어요. 일본 야구는. 그죠. 일본 야구 특유의 스플리터를 많이 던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디세션들이 다 좋기 때문에 처음에 한두 번 만날 때는 잘 던지는 케이스가 많단 말이야. 근데 이게 조금 눈에 익잖아요. 예, 그러면은 귀신같이 두드려 맞습니다. 진짜 일본 야구 특이야. 그리고 일본에 저는 문화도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일본은 그 영웅 만들어주기 그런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젊은 선수들 나왔을 때 뜬금없이 뭐 데뷔전 승이나 선발승하는 케이스 꽤 많아요. 예. 그래서 젊은 선수들은 어느 정도 시즌 한 두 달, 세 달 잘 던지는 게 확인이 돼야 신뢰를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어쨌든 몬베츠는 그래도 그런 쪽에서는 좀 기대치가 좀 있는, 더 있는 자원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예. 이런 케이스로 생각나는 게 코자. 코자도 딱 그랬어. 어, 작년에 잘 던지다가, 어, 시즌 중반 정도 지나니까 개 털렸고, 올해도 뭐 잘 던지고 있다가 이제 슬슬 털리기 시작하죠, 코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주니치는 딱 한 번 만났어요. 지난 시즌 사월에 일 이닝으로 딱 한 번 만났으니까 어, 현 시점에 몬베츠다. 그러면 조금 기대를 좀 걸어봐도 되지 않을까 정도 좀 생각은 들고요. 선발에서의 기대치는 비슷하거나 저는 오히려 몬베츠가 조금 낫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오바에 음, 오 점 오는 오바. 예, 그리고 승패는 한심 보겠습니다. 다음은 세이부 라쿠. 세이부가 어제 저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코자 이놈 자식 한번 털릴 때가 됐는데 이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저도. <laughs> 근데 이 정도로 개털릴 줄 몰랐지, 솔직하게. 어, 조금 털릴 때가 됐다. 어, 그리고 어쨌든 다카하시 코나가 요즘 잘 던지니까 뭐 한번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역배에다가 언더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코자가 너무 터지면서, 예, 오바가 났죠. 예, 드디어 다카하시 미치나리, 어, 다카하시 코나가 첫 승을 거뒀습니다. 예, 지난 시즌부터 올 시즌까지 승리가 없었었는데 올해 뭐 잘 던지고 있었죠. 아무튼 세이부 요즘 빠따는 뭐 좀 그래도 확실히 작년보다 잘 치는 건 팩트고 최근에 조금 침체됐다가 좀 다시 올라오는 흐름입니다. 예. 최근 홈에서 삼 연승 중이고 삼 연승 구간에 안타가 열한 개, 열 개, 열 개, 아, 열한 개 이렇게 치면서, 예, 빠따가 좋은 흐름을 좀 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라쿠텐도 뭐 요즘 흐름은 나쁘지 않았죠. 예, 어제야 뭐 코나한테 조금 묶이기는 했지만 어제도 사실 출루는 되게 많았거든. 어, 어제 십삼 출루 일 득이거든요. 예, 근데 라쿠텐이 좀 이렇긴 하죠. 예. 자, 오늘 선발은 스가이 시냐 대 후지 마사루입니다. 예, 일단 스가이 신야도 올 시즌 이 년 차고 아직 뭐 낯설음이 좀 관건인 그런 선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올 시즌 앞선 두 경기는 잘 던졌어요. 지바롯데 오릭스전에는 육 이닝 무실점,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하고 잘 던졌단 말이에요. 소위 이 신입급 선수들의 오픈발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지바롯데를 또 만났거든요. 귀신같이 털렸습니다. 예, 삼 이닝 사 실점. <laughs> 귀신같이. 어, 그래서 이 젊은 투수들의 오픈발인지 아닌지는 조금 던지는 걸 봐야 돼, 일본 야구는. 음. 그렇다. 예, 오늘 세 번째 등판이고요. 예, 그리고 라쿠텐은 올해는 만난 적이 없고 지난 시즌에 두 번 만났습니다. 예, 불펜에서 일 이닝 그리고 홈에서 이 점 이 이닝 삼 실점한 경기가 한 번 있었다. 스가이 신야는 일단 볼질이 너무 많아요. 이 선수 볼질이 너무 많아서 저는 신뢰할 수가 없다 이런 마인드긴 합니다. 예, 라쿠텐이 요즘 빠따 잘 치는데 어제는 좀 나가고 또 못 살렸잖아. 그 모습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기는 한데 이 선수 지금 볼질이 구 이닝당 너무 많거든요. 예, 십오 이닝 던지면서 볼질이 열한 개, 경기당 세 개, 다섯 개, 세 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 친구는 믿을 수가 없다. 예, 라쿠텐을 아예 처음 만나는 것도 아니다.
자, 반대 선발은 후지 마사루입니다. 오늘 세경 시즌 출발은 뭐 so so합니다. 예, 세 경기에서 뭐 그런 대로, 예, 괜찮은 출발인데 후지 마사루 기준으로는 좀 볼질이 조금 많아요. 근데 시즌 초반이니까 어느 정도 좀 이해해 줄 수는 있죠. 예, 약간 영 점이 좀 덜 잡혔을 수 있어요. 시즌 초반에는 밸런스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 예, 그러니까 후지 마사루 기준으로 지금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뭐 기본빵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죠. 어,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세이브 상대 전적이 워낙 좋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어, 작년까지, 어, 만난 경기가 총 여섯 번인데 삼 승 무패, 이알에이가 이 점 삼육. 이때보다는 세이브가 지금 좋은 시점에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만은, 어, 후지 마사루가 유독 세이브 전에는 좀 좋았다는 부분은 그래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들. 어, 세이브 지금 홈에서 분위기 좋은 거 알겠고, 예, 라쿠텐 특유의 주자 많이 나가고 득점 많이 못하는 경기 나온 거 알겠는데, 어, 볼질러인 신빙, 어, 상대 전적 극강의 후지 마사루, 라쿠텐 보겠습니다. 예, 라쿠텐 승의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는 스가이 신야 친구를 탈탈은 못할 것 같아. 음, 또 그 중내산에 하면서 불펜 싸움에서 이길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다음은 오릭스 경기 보겠습니다. 오릭스 지바롯데. 어제는 그냥 좀 냄새가 났거든요. 예, 어제 언더는 보고 제가 승패는 지바 역을 드렸어요. 예, 제가 그냥 미야기 이놈 자식 엮기짓 한번 할 때 됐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 예, 근데 어쨌든 뭐 똥줄로 오릭스가 이겼습니다. 예, 제가 뭐 승패는 뭐 가져가진 않았으니까. 예, 그리고 뭔가 지바롯데는 또 변수를 만들 수 있는 팀이기도 하죠. 예, 주사위 형 투수들이 많아가지고. 음. 양팀 상대 전적을 좀 보시면 올해 세 번 만났거든요. 세 번 만났는데 전부 오릭스가 이겼어요. 근데 이게 점수가 똑같은 거 아세요, 여러분들? <laughs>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로 정확하게 한 점 차, 점수차도 똑같아요. 이렇게 이겼어. 어. 지바롯데가 한번 슬슬 이길 때가 됐다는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하죠. 그죠? 예, 타지마 다이키 대 타네이키가 맞붙습니다. 일단 타지마 다이키는 올 시즌 두 번 지금 등판을 했고요. 어, 두, 두 번 등판 뭐 무난무난했습니다. 라쿠원정 가서 오 이닝 무실점, 소뱅전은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 했는데 뭐 결과들은 무난한데 피안타들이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 예, 경기별로 피안타가 일곱 개, 일곱 개 이렇게 나왔고 이닝당 피안타가 하나 이상 지금 맞고 있기 때문에 좋은 시점이라고 보기엔 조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이게 뭐 시즌 초반이니까 그럴 수도 있고 뭐 하긴 한데 아무튼 피안타를 좀 너무 많이 맞기는 한다. 어, 이런 부분은 좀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지바롯데 상대 전적은 작년에는 쏘쏘했는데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좀 좋지 않았고, 예, 전체적으로 아주 좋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타네이키, 어, 이 대표적인 주사위 투수 중에 하나죠. 예, 올 시즌 출발은 한 경기가 개털린 경기가 한 번 있고요. 나머지는 다 잘 던졌습니다. 육 이닝 사 실점 일 자책, 이거는 뭐 실책 껴 있으니까요. 예, 두 번째 경기는 칠 이닝 일 실점, 칠 이닝 이 실점, 예, 오 점 이 이닝 칠 실점 육 자책 한 주사위가 육이 뜬 경기가 한 번 있는데 한 경기 빼고는 전체적으로 좀 무난했다, 어, 라고 말씀드릴 만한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솔직하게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타네이키가 공을 던지는 걸 보면 어, 제가 아는 타네이키의 주사위는 한 번도 안 뜬 것 같아요. 저는 기-, 던지는 걸 봤을 때. 근데 이게 약간 기록으로도 나와요. 이 선수가 폼이 좋을 때는 진짜 삼진을 미친 듯이 때려잡거든요. 근데 지금 올 시즌에 이십오 이닝 던지면서 삼진이 열세 개밖에 안 나와. 이거는 타네이키가 좋았던 적이 저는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도 뭐 나름 잘 던졌던 경기들이 있단 말입니다. 예, 콜스나 콜스풀 언저리를 해줬던. 그리고 이 선수가 오릭스전에는 상당히 좀 강한 편이에요. 예, 오릭스전 최근 열 경기 끊어봐서 사 승 사 패, 이알에이가 이 점 공육으로 상당히 강했고, 어, 그래서 타네이키 주사위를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한 타이밍이, 어, 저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거든요. 네, 상대 전적도 강점이 있고, 오릭스가 지바롯데 상대로 지금 삼 연승을 달리고 있고, 그나마도 어제도 선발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에서 한 점차 개구역승이었다. 어제 니시노 유지는 거의 사망할 뻔했거든요. 여러 번. 예. 구사 회생했죠. 예. 근데 타네이키가 지금 결과들도 나쁘지 않은데 삼진도 이렇게 안 뽑힌다. 예. 저는 컨디션을 슬슬 한번 올릴 만한 타이밍이 좀 됐다고 봐요. 지바롯데 역 보겠습니다. 예, 육 점 오는 언더. 다음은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여러분들 따봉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예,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의 추천 조합, 어, 또 조합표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sooptv 테디윤 라이브나 다시 보기 제 방송국 다시 보기 영상 아무데나 후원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쪽지로 좀 보내드린다. 예, 오월달이 야구는 좀 베껴먹기 좋은 달이라고 생각하는데 패키지 오늘까지 좀 싸게 올려놨으니까, 어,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편하신 분들은 유튜브 저기 멤버십 올려놨으니까요. 예, 멤버십 구매해주시면은 회원 전용 게시판에서 보실 수가 있다. 자, 마지막 경기 가보겠습니다. 소뱅 대 니오넴. 양팀 다 어제 빠따들을 너무 못 쳤죠, 그죠? 예, 너무 못 쳤고 어제 불펜 싸움에서는 이제 니오넴이 이겼다. 니오넴도 불펜이 좀 많이 좀 불안한 팀인데요. 최근 기준으로 그래서 소뱅보다 나은 것 같아, 불펜이, 그죠? 예. 다나카 세이키 이 친구 진짜 나올 때마다 좀 빡치긴 해요. 직구만 던져가지고. 음, 자기가 뭐, 뭐 직구 볼빨이 엄청 좋은 줄 아나. 음. 아무튼 양팀 다 어제 뭐 빠따는 좀 많이 못 쳤고요. 예, 지금 참 니혼햄이나 소뱅이 빠따를 이렇게까지 못 치는 건 좀 그렇긴 합니다. 그죠? 아니 소뱅은 그렇다 치겠어. 소뱅은 뭐 주전들이 다 빠졌으니까 지금 슈터도 몇 경기째 안 나오고 있거든요. 세 경기인가 네 경기째 지금 계속 안 난단 말이야. 그래서 뭐 기대할 수 있는 타자가 많이 없으니까 뭐 쿠리하라, 야마카와, 어 뭐 이마미야 뭐 이런 쪽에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얘네는 그렇다 쳐. 니혼햄 너넨 뭐냐고 도대체. 음. 근데 확실히 니혼햄도 좀 젊은 선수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매해 매해 기복이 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은 좀 하거든요. 예. 시즌 초반이니까 뭐 타격감이 좀 안 나올 수 있고, 미즈타니는 한 경기 홈런 치더니 또 안 나오더라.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근데 생각해보면 작년에 뭐 프란밀 레이에스 이런 애들은 시즌 초반에 나오지도 못했어요, 사실. 어. 시즌 말미에 버닝했던 거지. 어, 생긴 것도 약간 불개주 같이 생겼잖아요. 불개주도 이랬잖아, 작년에. 그래서 마지막에 세탁하고 스지로. 아무튼 빠따가 양팀 다 좀 그렇고요. 예, 그리고 소뱅이 조금 더 심하긴 하죠. 근데 소뱅은 뭐 어쩔 수가 없다 지금. 예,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좀 봐줄 만한 것 같고, 진짜 이 두 팀이 여러분 작년에 홈에 진짜 극강의 팀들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골 때리는 게 소뱅 올해 홈에서 이 승 일 무 구 패, 니혼햄 홈에서 삼 승 십 패. 둘 다 또 원정에선 잘해요. 니혼햄 지금 원정에서 십 승 이 패거든요. 예. 참 올해 좀 골 때립니다. 일본 야구의 어떤 이런 게. 이게 참 어디서 뭐 진짜 하늘에서 주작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고요. 예. 올해 또 메이저리그는 또 까꾸로죠, 그죠? 예, 메이저리그는 홈에서 엄청 극강해요. 모든 팀들이. 어, 뭐 메츠라든지 텍사스 이런 팀도 홈에서 거의 지질 않아요. 어, 근데 원정은 또 극단적으로 안 좋고. 예, 올해 일본 야구 메이저리그는 참 골 때리긴 한다. 어, 좀 특이하긴 하다. 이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냥 크보는 그냥 원래 그렇고요. 예, 크보는 그냥 딱 원래 그냥 지들 하던 대로 하고 있고. 자, 그렇습니다. 오늘 소뱅, 어, 선발은 히가시야마 나오가 나옵니다. 히가시야마 나오는 작년, 재작년 사실 뭐 이렇다 할 모습을 좀 보여준 적이 없어요. 예, 이 선수가 그냥 잔잔한 선발이었단 말이야. 어, 작년에도 삼 점 삼팔, 오십육 이닝밖에 안 던졌고, 재작년에도 백 이닝 언저리 던지면서, 어, 이알에이가 사 점 오 이렇게 찍었단 말입니다. 나이도 이제 구십 년생이니까, 어, 이제 서른 이제 말미로 좀 가는, 어, 그런 자원이죠. 이런 선수들은 안 좋다 싶을 때는 진짜 그냥 오버볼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이제는. 히가시야마 나오는. 네, 일단 첫 경기 스타트가 좋아요. 예, 첫 경기 꽤 잘 던졌거든요. 예, 세이브 원정 가서 칠 이닝 일 실점 삼 피안타로 꽤 잘 던졌기 때문에 그래도 좀 기대치는 좀 줘볼 만한 것 같아요, 아직은.
예, 근데 안 좋은 타이밍이다 싶으면은 이제 그때는 음, 좀 볼 텐데 일단 첫 경기 스타트를 좀 잘 끊었으니까 좀 기대치는 있는 것 같고요. 니혼햄 상대 전적도 좀 괜찮은 편이고, 예, 니혼햄 빠따가 안 좋기 때문에 어, 역시 기대를 좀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난 시즌에 오십육 이닝 던지면서 피홈런이 일곱 개니까 역시 이 이닝당 하나 이상을 맞았어요. 예, 이런 선수들은 좀 위험할 수 있다. 예, 페이페이 돔은 홈런이 많이 나오는 구장이니까 뭐 그 정도. 야마자키 사치야는 그냥 야마자키 사치야스럽게 딱 던지고 있긴 합니다. 세 경기 던졌고요. 예, 팔 이닝 무실점한 경기 하나 있긴 합니다만은 육, 이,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예, 출루들도 많이 시키고. 예, 야마자키 사치야는 딱 이런 투수기는 하죠, 그죠? 예, 주자들도 많이 내보내고 나름 위기관리도 좀 잘하고, 음, 위기관리 좀 잘 되는 날은 이제 칠 이닝, 팔 이닝 쭉쭉 가는 거고. 소뱅전 상대전적 뭐 쏘쏘한 편이고 썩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데 굳이 얘기하면 조금 나쁜 쪽에 좀 속하기는 합니다. 예, 역시 야마자키 사치야는 딱 야마자키 사치야스럽다. 음. 오늘 홈팀이 좀 소뱅이라서 예, 좀 그런 부분 좀 걸리긴 하지만은 어, 일단은 앞선 경기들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저는 히가시야마 나오가 조금 좀 낫다는 생각을 좀 지울 수는 없고요. 예, 양팀 모두 지금 경기력이 너무 안 나오고 있는 시점이라서 어느 팀 하나 좀 믿고 가기가 좀 그래요. 어제는 저희가 니혼의 멱을 좀 들고 가기는 했는데 어, 그렇고 아무튼 소뱅 승 정도는 보겠습니다. 오늘은 저는 승이 좀 땡기는 날인 것 같아요. 예, 어, 언어번은,
김엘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언어번은 언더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NPB 여섯 경기 모두 알아봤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일본 야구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